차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차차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은 X4 20D를 가지고 왔습니다. 사실 원래는 20i를 가져오려고 했는데 외관만 봤을 때는 20i나 20D나 똑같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비인기 품목일 수도 있지만 20D를 한번 단점을 잘 커버를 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X4 같은 경우에 제가 왜 찍게 됐냐면 요즘 여성분들이 X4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는데 도대체 어떤 매력들이 있어서 이 X4를 그렇게 좋아하시게 됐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추워서 입이 얼었어. <laughs> 일단은 이 외관만 보면은 상당히 이쁘죠. 이 X4 같은 경우에 나온 지는 사실 얼마 안 됐는데 나오자마자 정말 큰 인기를 얻었고 지금까지도 꾸준히 사랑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X4의 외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예뻐요. <laughs> 그리고 이 차량은 이 20D M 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기 때문에 날렵하게 많이 생긴 것 같죠? 이렇게 뭐 밑에 범퍼 하단부나 날렵하게 생겼고, 그리고 요즘에 BMW 차들은 다 이렇게 kidney 그릴이 돼 있더라고요. 열렸다가 닫혔다가. 콧구멍은 뭐 여전히 큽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제 raising이 돼서 그런지 딱 봤을 때 나쁘지 않아요. 여기 M 이렇게 엠블럼이 딱 있습니다. 이제 이런 거 보면은 M의 DNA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마치 N라인 차주분들께서 나는 N의 DNA를 가지고 있어, 약간 이런 스타일로다가 강한 존재감을 뿜뿜 하는 거죠. 이 휠 같은 경우에도 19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휠을 가지고 있는데 이 디자인도 예쁘고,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 프로로 넘어가시면 캘리퍼가 빨간색으로 돼 있는데 이 차량은 이렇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휠에도 M 마크가 새겨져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뒤태를 보시면 뒤태도 상당히 매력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디자인이 X6보다 이 X4가 조금 더 저는 제 취향이에요. 왜냐하면 X6가 똑같은 쿠페형 모델이긴 한데 조금 더 크다 보니까 조금 더 우람해 보이거든요. X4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아기자기하고 예쁜 느낌이기 때문에 저는 이 X4 뒤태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이 이 X4를 더 좋아하시지 않나 싶고, 그리고 X4 자체가 차량이 엄청나게 큰 차량이 아니고 좀 컴팩트형 SUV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더 좋아하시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트렁크도 약간 쫙 이렇게 열리는데 이게 상당히 공간이 넓은 편이거든요. 상당히 넓습니다. 이게 깊기도 깊고요. 이게 세로로도 길어서 되게 공간이 좋아요. SUV답게. 그리고 밑에도 이렇게 공간이 좀 많이 있는 편이고 luggage 스크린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를 필요에 따라서 넣었다 뺐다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잠깐 이렇게 빼서 두시면 앞좌석 폴딩도 돼요. 제가 앞좌석 폴딩도 한번 해볼게요. 자, 여러분 여기 의자 위에 보시면은 헤드레스트 옆쪽에 손잡이가 있어요. 손잡이를 눌러서 이렇게 폴딩을 해주시면은 이쪽도 폴딩 해주세요.
네.
이렇게 폴딩이 되는데 엄청난 공간이 나와요. 이렇게 쿠페형이라서 머리는 좀 닿겠지만 차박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성인 2명까지는 여기서 이렇게 누워 있어도 그렇게 좁은 공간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해봤는데, 그쵸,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앉았을 때 이렇게 주먹 2개 정도가 들어가는 수준으로 남고요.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엄청나게 <laughs> 크신 분들이 타시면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뭐 앞에 이 legroom 같은 경우에도 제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조금 길어졌다 치더라도 이렇게 됐을 때 그렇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 X4는 reclining 기능이 없는데 조금 각도가 가파르다는 <laughs> 느낌은 드는데요. 근데 뭐 엄청 장거리 탈 거 아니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를 타시는 분들이 예전에는 미혼 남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타셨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타면서 느껴보니까 미혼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결혼 유무 상관없이 왜 그렇게 여성분들이 많이 좋아하는지는 사실 앞쪽에 모두 다 있기 때문에 제가 앞쪽에 한번 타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운전석에 딱 앉아보니까 왜 여성분들이 좋아하시는지 딱 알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시트를 좀 올려놓긴 했는데 가장 밑으로 내려놨어도 일단은 시트의 높이가 많이 낮은 느낌이 안 들었어요. 그러니까 시트 포지션 자체가 좀 이렇게 높은 편이었고 일단은 본넷이 잘 보이네요. <laughs> 이렇게 높은 차를 타면은 중요한 게 이 보이는 시야감이잖아요. 근데 이 시야감이 굉장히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 핸들이나 이런 시트 포지션 자체가 남녀노소 누구나 타도 좋을 만한 딱 그런 포지션이 나와주기 때문에 운전을 했을 때 되게 편안함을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iDrive 7이 들어가서 12.3인치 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들어갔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널찍하고 터치 반응도 되게 빠르고 조그 다이얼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반응이 빠릅니다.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갔기 때문에 실외 소음이 많이 안 들어오는 거, 그것 또한 장점이에요. 이 차량이 20D잖아요. 디젤인데 소음은 살짝 있어요. 이게 창문을 닫아버리면은 소음이 거의 안 들리는 수준이기 때문에 그런 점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잔진동이라든지 떨림이 많이 심하지는 않아요. 사륜이다 보니까 눈길에서도 여러분 끄떡 없습니다. 이 BMW xDrive가 많이 좋아졌다고 사람들이 얘기들을 하시잖아요. 옛날에는 뭐 꽈트로 이러면서 아우디를 많이 좋아하셨는데 이 BMW의 xDrive 기술력도 많이 좋아져서 이게 상당히 잘 굴러갑니다. <laughs> 그 BMW는 보통 막 핸들이 무겁다 이런 말을 하시잖아요, 여성분들이. 근데 핸들이 이게 뭐 국산차에 비해서 조금 무겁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이 X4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딱 조향하기 너무 좋은 그런 핸들링인 것 같아요. 핸들링을 했을 때 부담감이 적은 딱 그 정도의 압력을 <laughs> 가지고 있다? 그리고 핸들링도 너무 부드럽고 이거 보세요. 차 잘 돌아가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모션을 딱 취해줄 수 있는 게 비머, BMW. <laughs> 제가 여기서 계속 모션을 강조하는 이유가 이 차량은 일단 SUV 차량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운동 성능 자체가 나쁘지가 않아요. 일단 디젤이기 때문에 초반에 나가는 거 답답하지 않게 쭉쭉쭉 잘 나갑니다. 여러분, 이 차량이 190마력 정도가 되는데 토크는 40토크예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에 악셀을 밟았을 때 이런 느낌 자체는 이제 빠르긴 해요. 하지만 계속 빠르진 않다. <laughs> 유턴을 했을 때
회전 반경은 어때요?
회전 반경도 한 이 정도면 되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차량이 승차감이 되게 세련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여러분. 하체 자체가 이게 막 많이 물렁하진 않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또 너무 딱딱하지는 않아요. 참 기절하는 조합이죠, 여러분. SUV 중에 <laughs> 어떻게 이런 하체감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처음에 X4에 대한 관심이 없었는데 이 차를 제가 타다 보니까 한 대 사고 싶은 거야. 노면 같은 거 좀 안 좋은 노면 걸을 때도 상당히 탄탄하게 잘 잡아주면서는 막 롤링이 엄청 심한 느낌도 아니고 좀 응답이 빠른 느낌이에요. SUV 특유의 조향을 했을 때 굼뜸? 내가 조향하는 거랑 다르게 뒤늦게 따라오는 그런 움직임이 있어요, SUV 같은 경우에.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게 막 아예 막 완전 빨라요 라고는 할 순 없지만 그 반응이
아니 근데 진짜 무식하게 들어간다 저거.
<laughs> 당황스럽네.
분위기가 참.
<laughs> 그래서 그 특유의 그 진짜 빠릿빠릿한 움직임이 이거 SUV 맞나 싶을 정도로 좋았어요. 그리고 차량 자체도 답답하게 나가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잘 나가요. 브레이크 같은 경우에도 부드럽게 잘 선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풍절음 같은 거나 타이어 소음이 많이 안 올라오잖아요. 그런 부분도 굉장히 좋고, 이렇게 창문 열었을 때 외부 소음이 굉장히 시끄럽게 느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잘 들어보면은 내 차량의 디젤 소음도 좀 올라오고, 하지만 이렇게 외부와 단절해버리면 아무 소음도 들리지 않는다는 점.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갔기 때문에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연비 부분에서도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그냥 지지고 볶고 타도 공도에서 나오는 연비가 지금 고정된 게 12.6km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디젤이기 때문에 연비가 상당히 좋다. 요즘 이제 디젤이 굉장히 비싸잖아요. 그런 거를 감안해도 훨씬 가솔린보다 주행거리가 기니까 탈만하다 라는 점.
그냥 내가 장거리 갈 일이 많다 싶으시면 20i보다는 디젤이 훨씬 좋겠죠. 지금 이렇게 부드럽게 가속이 되고 있는데요. 이 BMW의 4기통 2.0 엔진과 정말 잘 어우러지는 스텝트로닉 8단 자동 미션이 들어가서 이게 상당히 변속도 굉장히 부드럽고 반응도 되게 빠르게 세팅이 돼 있어서 역시 BMW 4기통 2.0 엔진의 역사가 길다. 이 520부터 이어지지 않았습니까? 기술력으로 증명이 되었고 판매량이 확실히 보여주죠. 앞에 지금 친구 있어요.
형아, 형아, 형아.
앞에 지금 형아 있어요. 형아. 형아랑 이렇게 나란히 가도 전혀 꿀리지 않는 그런 외형을 보여주고 있다. 덩치에서는 조금 밀리지만 나는 너보다 운동 성능이 좋고 나이를 덜 먹었기 때문에 빠릿빠릿하게 움직일 수 있어. 약간 이런 느낌? 이거 특유의 그 약간 울렁거림도 심하지도 않고 탄탄하게 잘 잡아주는데 어떻게 이렇게 승차감이 좋을 수가 있지? 그리고 옛날 4기통 2.0 디젤 엔진 같은 경우에 많이 시끄러웠어요. 달달달달달달달 거리고. 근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뒷다리라고 놀릴 수 없을 정도로 좀 많이 정숙해졌고 잔진동도 진짜 느껴지지 않고, 그리고 디젤 특유의 악셀을 밟아서 차가 앞으로 나갈 때 악셀을 밟으면 이런 느낌이 아니라 따라라락 이러면서 나가거든요. 굉장히 부드럽게 나가서 디젤이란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들이 많이 결합이 되어서 이 차는 정말 좋은 차다. 그리고 지금 옆에도 ambient가 이렇게 상당히 고급스럽게 들어와 있죠. 그리고 이런 도어 트림이라든지 이런 가죽의 질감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인테리어 자체가 옛날에는 솔직히 벤츠를 못 따라갔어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에는 이 BMW도 실내 인테리어가 많이 고급스러워져서 저는 정말 좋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이 여성분들이 선호하시는 또 이유가 주행이랑 안전 관련된 편의사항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갔거든요. 크루즈 컨트롤 같은 경우에도 너무 잘 되고요. 잘 잡아줘요. 크루즈 컨트롤 하다 보면은 막 이렇게 핸들로 막 몇 번 막 주워 때리고 막 이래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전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손을 대고만 있어도 부드럽게 반자율 주행이 가능해요. 차선 이탈 방지라든지 긴급 제동이라든지 후진 어시스트가 또 들어갔다고 하는데 좁은 골목을 패기 있게 딱 들어갔는데 이거 못 지나가겠네? 너무 좁아가지고 후진을 해야 되는데 무섭네? 싶은 경우에는 이 차량이 그 직전에 일정 거리를 기억을 해뒀다가 후진하는 거를 좀 도와주는 그런 어시스트를 해주는 옵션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런 기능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너무 발달을 많이 했죠. 페달감도 너무 가볍지도 너무 무겁지도 않아서 부드럽게 조절이 가능하고요. 주행을 하면서 총평을 주자면 탄탄하면서도 좀 부드럽게 주행이 가능한 느낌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 사실상 파노라마 선루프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 1열에서는 개방감이 좀 나쁘지는 않은데 2열에 있어서는 개방감이 조금 아쉬울 것 같다는 생각은 들어요. 언덕배기 되게 잘 올라가죠. 힘이 좋게 잘 받쳐주기 때문에 이런 차량들 가지고 오프로드 많이 가시잖아요. on-road에서도 정말 부드러운 주행 질감으로 좋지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프로드도 가능한 차량이에요. 이거 내리막에서도 브레이크 밟아보면은 부드럽게 잘 서죠. 자, 이제 여러분들 주차를 한번 해볼게요. 파킹 어시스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카메라 화질도 괜찮고 선도 되게 잘 그려줘가지고 얼마나 휘었는지 굴곡도라든지 지금 내가 똑바로 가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도이치모터스 하남 스타필드 전시장에서 차량을 지원받아서 리뷰를 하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 X4 20D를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저는 이 20D가 정말 너무 매력적이고 만약에 20i랑 20D랑 있다면 저는 20D를 선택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X4를 리뷰를 해봤고요. 저는 이제 밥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차바!